skincare 제품 열 개 그리고 연고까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피부 진정은 물론 색소 침착까지 개선이 되는 거예요. 진정 효과를 진짜 많이 본 제품이어가지고 더욱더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피부가 좀 좋아질 수 있게 아예 turnover가 되는 느낌? 너무나도 빠르게 멀쩡한 피부로 돌아와서 아마 놀라실 거예요. 안녕 위니들, 윤이든입니다. 오늘은 광고 없이 제가 최근에 정말 정말 잘 썼던 skincare 제품 열 개 그리고 연고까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유를 진짜 모르겠는데 피부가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이마랑 볼이랑 턱에 좁쌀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 정말 많이 났고 밤마다 이걸 매일매일 짜가지고 얼굴에 색소 침착이 진짜 많았어요. 최근 한 달 동안 여드름과의 전쟁을 막 했던 것 같은데 이때 진정 효과를 많이 봤던 진정템들이랑 여드름 색소 침착의 효과를 많이 봤던 미백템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마스크팩을 보여드릴 건데 저는 피부가 뒤집어졌다 하면 이걸 빨리 진정시키기 위해서 무조건 마스크팩을 사용해요. 그래서 제가 여드름과의 전쟁, 색소 침착과의 전쟁을 할 때 잘 썼던 마스크팩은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듀이트리 에이씨 딥 진정 마스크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변하지 않는 저의 응급 진정 마스크팩 일 등 제품이에요. 듀이트리의 카밍 마스크는 병풀 성분이랑 페퍼민트 성분이 합쳐진 시카민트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피부 진정의 효과가 좋으면서 피부 열감을 빠르게 낮춰줍니다. 우리 피부가 안 좋을 때 진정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한데 열감을 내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피부에 열감이 많아지면 피지가 폭발하고 이 피지가 각질에 막혀서 못 나올 때 여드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피부의 열감을 낮춰서 피지가 많이 나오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한데 여기는 진정 성분도 들어있고 그리고 피부의 열감도 내려주다 보니까 다른 제품들보다 진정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마스크팩 시트가 굉장히 얇은데 안에 에센스는 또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에 착 붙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쉽게 마르지 않는 게 장점이거든요. 우리 피부가 뒤집어진 정도를 최악, 악, 보통으로 나눠본다면 이 제품은 피부 상태가 진짜 최악일 때 사용하는 마스크팩이에요. 이게 빠르게 진정을 해주는 응급진정 마스크팩이기 때문에 피부가 진짜 안 좋을 때 막 여드름이랑 좁쌀여드름 많고 너무 거슬려가지고 거울을 꼴 보기도 싫을 때 이 마스크팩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 흔적 리페어인데요. 여기 안에 마데카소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성분은 피부 진정이나 그리고 피부 장벽 개선 그리고 흔적을 개선해주는 성분이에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효과는 피부 진정 그리고 피부 수분 채워주는 거 그리고 피부에 붉은기 없애주는 거. 이 마스크팩을 사용하면 뭐 여드름, 색소 침착 이런 것들이 하루 만에 사라진다 이건 아닌데 피부의 붉은기가 굉장히 많이 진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에센스가 수분을 진짜 잘 채워줘가지고 피부가 부들부들해지면서 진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팩은 피부가 너무 뒤집어졌을 때 최악일 때 사용한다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좁쌀 여드름 좀 있는데 피부에 붉은기가 너무 심할 때 사용하고 있는 마스크팩이에요. 이것 또한 마스크팩 시트가 굉장히 얇은 편이고 안에 에센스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착 붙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이 마스크팩은 가성비가 너무 좋아. 가격이 저렴한데 또 효과는 강력하기 때문에 이 마스크팩 진짜 추천드려요. 다음 제품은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더마 모델링 팩인데요. 다음 제품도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제품인데 제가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을 사용하고 너무 많은 효과를 봐가지고 이 모델링 팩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이 모델링 팩을 포함해서 다른 모델링 팩도 사용했을 때 피부가 빠르게 진정이 되고 피부결 자체가 좀 달라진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모델링 팩을 되게 애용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마데카소사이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다르지 않을까 하고 사용을 해봤는데 요거를 해주니까 피부 진정은 물론 색소 침착까지 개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악에서 보통 사이일 때, 근데 이제 여드름을 너무 많이 짜가지고 색소 침착이 많을 때 사용해주고 있는 제품입니다. 피부가 좋아지는 그 효과가 굉장히 강력한데 제가 이거를 특히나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거를 구매하면 안에 앰플, 모델링 파우더, 그리고 믹싱할 수 있는 볼, 스파츌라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구매하면 내가 뭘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완벽하게 모델링 팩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피부가 뒤집어지신 분들, 여드름, 좁쌀 여드름이 좀 많이 났다. 근데 그 중에서도 여드름을 되게 많이 짜가지고 색소 침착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드름과의 전쟁을 할 때 루틴이 어떻게 되냐면 피부가 너무 많이 뒤집어진 최악 상태일 때는 이 듀이트리 마스크팩을 사용하고요. 피부는 좀 진정이 되었는데 여전히 트러블이 좀 있고 특히나 트러블을 좀 짜가지고 피부가 붉다 하는 날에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 피부가 뒤집어졌고 여드름을 짠 흔적이 너무 많아. 근데 나는 오늘 좀 시간이 있다. 좀 제대로 관리를 해보고 싶다 하는 날에는 이 모델링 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루틴으로 사용을 하면 피부가 빠르게 진정이 되고 여드름을 짠 그 흔적이 빠르게 개선이 되기 때문에 이 루틴 기억하시고 꼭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제가 피부 진짜 좋아지는 세럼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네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넘버즈인 푹잠 마스크팩 세럼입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진짜 꾸준하게 소개해드렸던 세럼인데 저는 이거 지금 세 통째인가 그렇거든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제형은 물처럼 주르륵 흐르는 제형인데 막상 발라보면은 이 수분감이 금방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 이게 수많은 수분 세럼들이 촉촉하다고는 하지만 처음 발랐을 때만 촉촉하고 뭐 오 분 지나면 수분감 다 날아가서 속건조 느껴지고 난리 나거든요. 근데 이 세럼은 뭐랄까 이 수분감의 무게가 가벼운 게 아니라 좀 무거워서 이 피부에 계속 가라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폭력적으로 피부에 수분감을 잘 채워주다 보니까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고요. 피부 진정이 되게 빠르게 되고요. 피부가 부들부들해지고요. 속건조가 사라집니다. 저는 이것만큼 수분감을 잘 채워주는 세럼을 못 봐가지고 피부가 푸석푸석하다, 피부가 뒤집어졌다, 피부 컨디션이 안 좋다 하면은 무조건 이 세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원래도 되게 잘 쓰던 제품이지만 이번에 여드름과의 전쟁을 할 때 진정 효과를 진짜 많이 본 제품이어가지고 더욱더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다음 제품은 비레디 시카페인 세럼인데요. 이 세럼도 제가 진짜 입 아프게 칭찬한 진정 효과가 너무 좋은 세럼인데요. 이 세럼 안에는 삼 세대 시카라고 불리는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진정시켜주거든요. 근데 제가 무엇보다 이 세럼을 찬양하고 몇 통째 쓰고 있는 이유가 여기 안에 멜라솔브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미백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진정을 시켜주면서 그 여드름을 짰던 흔적 있죠. 그거를 진짜 빠르게 없애줍니다. 우리가 보통 진정 세럼이라고 하면 피부 진정만 해주는 제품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이 여드름을 짜가지고 남은 그 흔적, 색소 침착을 진짜 빠르게 개선시켜주더라. 그래서 이 세럼은 제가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최악인 상태에서도 사용을 하지만 어느 정도 트러블이 있는데 여드름을 너무 많이 짜가지고 흔적이 많을 때 그때 꼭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진짜 빠르게 피부가 깨끗해져요. 그래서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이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저처럼 밤마다 여드름을 짜가지고 여드름 흔적, 색소 침착이 많으신 분들은 꼭 써보셔야 됩니다. 다음 제품은 넘버즈인 글루타치온 C 흔적 앰플샷입니다. 이 제품은 이름에 나와 있는 것처럼 흔적 앰플샷, 피부 미백에 도움을 주는 세럼이에요. 근데 제가 굉장히 많은 비타민C 앰플 미백 세럼을 사용했는데 이 제품이 가장 미백 효과가 강력하고 빨랐어요. 이게 미백이라는 게 단순히 피부톤 자체를 맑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는데 저는 여드름 색소 침착의 효과를 너무 많이 봤어요. 게다가 더 좋은 건 우리가 보통 비타민C 세럼, 미백 세럼이라고 하면은 끈적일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앰플은 완전 주르륵 흐르는 수분 세럼 제형입니다. 끈적거리지 않는 수분 세럼 제형이다 보니까 여러 번 레이어링 하기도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주면 피부에 수분감이 가득 차서 흔적 개선은 물론 피부에서 수분광이 나오고 피부가 너무 좋아져요. 저는 이 제품을 언제 사용하냐면 피부가 악에서 보통 사이일 때, 아니면 피부가 보통일 때, 여드름 색소 침착 없애면서 피부 업그레이드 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피부가 예민한 제가 사용했을 때도 하나도 자극적이지가 않아가지고 끈적거리지 않는 미백 세럼, 자극적이지 않은 미백 세럼, 하지만 효과는 강력한 미백 세럼 찾으셨다면 이거 꼭 써보세요. 다음 제품은 씨엠피 더마인스 액티브 부스트 앰플입니다. 다음 앰플은 제가 요즘에 왜 영상마다 찬양을 하고 있는 씨엠피의 pdrn 앰플인데요. 사실 이 제품은 피부의 광채나 보습감을 채워주는 pdrn 앰플이어서 진정 효과는 거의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제가 피부가 되게 푸석푸석하고 좁쌀 여드름 우다다 났을 때 이 제품을 사용했는데 다음날 피부가 너무 좋아진 거예요. 피부가 푸석푸석한 거 다 사라지고 이마에 오돌토돌한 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보통 pdrn 앰플이라고 하면은 보습감을 잘 채워주기 때문에 무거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제형이 전혀 무겁지 않아요. 겉으로 봤을 땐 살짝 무거워 보이는 꾸덕한 제형이긴 하다만 이렇게 펴바르면 펴바를수록 진짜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씨엠피의 pdrn 앰플 사용해주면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줘서 진정을 시켜주고요. 여기 안에 있는 pdrn 성분이 피부 속으로 잘 흡수가 돼가지고 피부가 탱글탱글해지고요. 그리고 굉장히 신기하게 이 오돌토돌했던 피부에 볼륨감을 채워줘가지고 피부가 굉장히 매끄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피부가 안 좋은데 그 안 좋음의 상태가 보통 정도일 때 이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피부를 좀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오돌토돌한 걸 없애가지고 피부가 좀 좋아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다음 여러분 크림을 보여드릴 건데 크림은 이렇게 세 가지거든요. 첫 번째 제품은 넘버즈인 판토텐산 액티브 soothing 크림입니다. 이 넘버즈인의 액티브 soothing 크림도 제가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렸던 진정 크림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부에 유분감이 조금 많아지고 피지가 많이 올라오면 여드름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이 많이 날 때 특히나 특히나 유분감에 좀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soothing 크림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 이거는 단순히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 발라줬을 때 일단 피부가 진정이 되고요. 여드름 안에 있는 피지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발라주면 작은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자기 혼자 진정이 되어 있고요. 조금 큰 화농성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짤 수 없는 상태에서 짤 수 있는 말랑말랑한 상태가 됩니다. 그 상태가 되면 여드름 압출하고 여드름 패치 붙이면 끝! 그래서 저는 이 크림을 특히나 좁쌀 여드름이 폭발할 때, 화농성 여드름이 좀 났을 때 무조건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가 완전히 뒤집어졌을 때 최악인 상태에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진정 효과가 좋은 가벼운 soothing 크림 찾으셨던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크림이에요. 다음 제품은 한율 어린쑥 수분 진정 크림입니다. 여기 안에는 신기하게 쑥시카가 들어가 있는데 이 쑥시카가 시카보다 네 배 더 강력한 성분이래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 크림만 사용하면 피부 굉장히 빠르게 진정이 되거든요. 이 크림은 수분 크림이긴 수분 크림인데 단순히 그냥 수분만 채워주는 크림이 아니라 수분이랑 보습을 같이 채워주는 크림이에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넘버즈인의 soothing 크림보다는 조금 더 무게감이 있지만 유분감에 민감한 제가 사용했을 때 딱 허용할 수 있는 정도의 보습감이었어요. 제가 이 크림을 사용하면서 좋았던 게 수분감 잘 채워주고 보습감 적당하게 채워주는데 붉은기 진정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크림을 바르고 다음날 피부를 보면 피부에서 이 맨들맨들한 광이 나는데 그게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고요. 좁쌀 여드름도 많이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이 외부 자극에 의해서 붉어진 피부가 진짜 좀 말끔해집니다. 이 피부 자체가 좀 맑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는 수분감이랑 보습감 적당하게 다 잘 채워줄 수 있는 수분크림 찾으셨던 분들, 효과 좋은 진정크림 찾으셨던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제품은 마일드랩 오지에프 리프티날 턴오버 크림인데요. 이 크림으로 말할 것 같으면 레티놀이 아니라 레티날이 들어가 있는 크림이에요. 저는 이상하게 레티놀이나 레티날 성분만 사용하면 피부에 붉게 뭐가 올라와가지고 잘 사용하는 레티놀, 레티날 제품이 별로 없었는데 이 제품은 저의 인생 레티날 크림입니다. 이 크림의 제형을 먼저 말씀드리면 굉장히 쫀득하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진짜 산뜻한 가벼운 크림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유분감을 싫어하는 제가 바르기엔 아주 딱인 크림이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레티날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틀에 한 번 아니면 삼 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적은 기간을 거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삼 일에 한 번 정도 막 발라주고 있었는데 한 세 번째 바를 땐가 네 번째 바를 땐가 피부를 보니까 피부결이 너무 좋아져 있고 진정이 되게 잘 돼 있는 거예요. 이 크림 이름이 턴오버 크림이잖아요. 이거를 발라주면 진짜 그 피부가 좀 좋아질 수 있게 아예 turnover가 되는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피부 결 개선에 가장 큰 효과를 받고 피부 진정 효과, 게다가 이 색소 침착 개선 효과까지 봐가지고 진짜 맞는 크림이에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스킨케어 제품은 아니고 연고 제품인데요. 바로 조아케어 로션입니다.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연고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 제품이 진짜 미쳤거든요. 제가 이 제품을 왜 사용하냐면 저는 입가 쪽에 건선, 아토피? 그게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여기 각질 다 올라오고 찢어지고 간지럽고 붉게 올라오고 진짜 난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입가에 건선, 아토피 같은 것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그때 이걸 발라줬거든요. 근데 무슨 skincare를 써도 절대 안 돌아오던 이 피부가 한두 번 사용해주니까 바로 돌아오는 거예요. 진짜 너무 허무하게 하루 이틀 만에 좋은 피부가 돼가지고 내가 이거를 왜 진작 안 썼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피부에 연고를 바를 때 스테로이드 많이 들어간 연고 바르면 나중에 내성 생긴다, 자주 바르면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스테로이드가 굉장히 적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매일매일 바르지 않는 이상은 내성이 생기지도 않고 이게 되게 순한 로션 같은 연고여서 어린아이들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엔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을 진정시켜주는 그런 제품은 아니지만 이 피부염 같은 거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연고 로션이에요. 너무나도 빠르게 멀쩡한 피부로 돌아와서 아마 놀라실 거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드름과의 전쟁을 할 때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을 때 잘 사용했던 제품들을 모두 추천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여드름이나 좁쌀여드름 진정뿐만 아니라 여드름을 짜고 나서 남은 흔적, 색소 침착에도 효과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들이니까 트러블, 트러블 흔적이 고민이셨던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다들 여드름과의 전쟁에서 이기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